아,
음, 어, 어, 여기가 어디지?
백성들이여, 빨리 저자를 찾아놔라.
어?
예.
뭔 소리지? 도티는 왕국, 왕국의 왕의 집을 찾아갔어요. 음, 아, 자고 일어나니까 좀 몸을 펴야 되겠네. 어, 누구세요?
너 뭐야? 당장 이자를 쫓아내라.
어, 에, 에이, 이거, 이 왕은 나라고! 왜 네가 왕이야? 이 가짜 왕 같은 놈.
야!
이 와, 가짜 왕아.
뭐였더라? 이게 어디로 와서?
에, 으, 으, 아파. 이런. 음,
너!
비켜, 왕아. 난 갈 거라고. 우리 집으로 찾아갈 거야, 다시.
니네 집은 여기 없다. 지금의, 지금의 시대는 천오백, 천오백오십오 년.
어디에요, 여기가?
뜬, 뜨든.
아, 알았어요, 갈게요. 그런데 방금 그 사람은 누구였지? 어, 여기가 다이아 그 집인가? 부자네 집 같다. 여기가 내 집이야, 이제.
찾아, 찾아라, 찾아내버려야겠어.
뭐라는 거야, 저 왕. 내가 다 듣고 있는데. 방금 전에 그자가 왕이었던가? 그, 내가 왕한테 까본 거야? 다시 내려가야겠다. 어.
<laughs>
예. 아, 야! 도망가자. 저 왕이 날 죽이려 하는 것 같다. 아!
야, 아! 아! 돼지고기! <laughs>
<laughs>
너, 백성들이여, 이자를 칼로 쳐다라. 야, 꺼져. 지야.
이 자리에 왕은 나라고. 이 자리에 왕도 사라졌으니 이제 슬슬 먹을 것을 먹으러 가볼까? 아! 반칸이 남았다. 아프다.
아, 축하한다.
상처.
그 왕 같은 놈을 따돌려야 돼. 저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 아! 피가 막하니 나왔다. 도망을 치자.
도망을 치자? 다 들려. 도망을 치자.
방금 그 자는 뭐였지? 방금 그 자가 누구였지? 에, 에, 비켜! 왕아! 왕아! 여기 왕은 나라고! 야, 비켜! 비켜! 아, 야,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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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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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비켜라!
<laughs> 비켜라.
간신히 따돌렸지만 그 사람이 왕이야? 말이 안 돼! 그 히바 닮은 놈이 왕이라고? 아! 내가 왜 왕이지? 내가 왜 왕이냐고? 내가 왜 왕에 있어? 내가 왜 왕에 있냐고?
하하하하하.
왕국에
사실은 나는 가짜 왕이다.
가짜 왕이 내 노릇을 한 거야.
백성들을, 백성들을 조종하고 있지.
백성들 왜
그래서 걔네들 찾아가려고 나는 저 멀리서 왔다.
어디 있는 거야? 이 건물 안에 있진 않겠지. 어, 우리, 우리 엄마, 엄마, 엄마.
싫어.
어, 엄마, 집에 가고 싶어요. 이런 진짜. 아! 아! 여기 돼지고기다. 이거라도 먹을까? 할아버지, 제가 이 목숨을 꼭 갈게요. 저 자식이 내 할아버지를.
하하하. 이 왕국이 이제 내 것이다.
그 왕이 어디 있어 대체? 난 여기 옥상까지 왔는데 그 왕을 죽여버릴 거야.
잠깐, 아직, 아직, 아직.
어딨지? 그 왕 같은 놈은. 으, 으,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
아, 떨어졌다. 네. 으, 살려줘, 살려줘.
이제 이, 이, 뭐, 뭐.
야, 야, 아! 엄마. 내가 저자들한테 당한 공격이. 내가 저자들한테 당하다니.
당연히 당해야지 정상이지. 쟤는. 냠냠냠 맛있다.
저 사람만 먹을 것을 먹어. 진짜
너도 돼지고기 있잖아.
내가 꼭 복수하고 말 거야. 복수할 거라고.
으아, 아. 저 녀석은 이제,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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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떨어졌다.
오십 년 후.
아이고, 내 허리가 벌써 육십칠 살이나 됐어. 먹어라, 짜짜야. 아파, 아프지 마. 도망을 가야 돼. 복수할 거야. 아버지! 어, 저 사람은 우리 아빠랑 많이 닮았잖아. 갑자기 아버지가 생각났어.
으아, 으, 으, 으. 어, 이제 기억이 들었어. 여긴 내 왕국이 아니야. 내 왕국은 이 왕국이 아니라고! 내 아들을, 내 아들을 내가
어, 저 사람은 우리 아빠 분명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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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름이 뭐죠?
시발.
어, 아빠, 아빠, 이제 아빠,
그것으로
그것으로 왕과 왕과 왕의 아, 왕의 아들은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왕가
아빠 같이 가요. 아빠.
어딨니? 가자, 놀러가자.
네, 예.
소고기 먹자.
소고기.
<laughs>
소고기. 제가 저의 소를 잡아오겠습니다.
야, 소야, 거기서.
야, 계속 거라. 아,
아, 미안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슈퍼점프. 아빠 드세요. 여기요.
냠냠냠.
하지만
너도 맛있게 먹어라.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하지만 하지만 왕 아들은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서 싸움을 걸었다. 아빠, 이제 저도 아빠랑 같이 살기 싫다고요.
그래서 어쩌라고.
아빠, 뭐야?
아!
네가 이렇게 말해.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맞아.
아, 안돼, 안돼.
이놈의 자식 맞으면 넌 죽어. 십 초 준다. 빨리 도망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육,
아, 떨어졌다. 아, 아빠, 아빠의 왕국에 들어오다니 내가 제발로.
아, 아파, 허리야. 내가 벌써 육십칠 살인데 이렇게 아들하고 싸워야 되나?
나도 왕이 되고 싶은데 왜 아빠만 왕이 된다고?
아빠가 돌아가신 후.
아빠, 아빠, 아빠,
드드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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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도 못 치렀는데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으니.
그 후로 왕은 아니 왕의 아들은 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끝.
끝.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싫어요는 최대한 누르지 말아주시고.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과 맞아요. 이만 나오세요. 아빠 안녕.
<laughs>
<laughs> 아빠 잘 죽어. <laughs> 아빠
왜?
일로 나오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리 일본인 아니요.
우리 일본어. 일본어를 씁니다. 아빠 일로 오세요.
저 도마테.
코니치와 승가루와또 코니치와 아케시 다케시도 다케시 소스테이.
어,
하지만 왕은 아빠가 죽었는데 슬퍼하였다. 아, 아빠. 좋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안녕히 계세요.
씨.
좋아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laughs>
영영영영영. 이만 뿅.
야, 어떻게 아들이 왕을 죽여.
그 이만 뿅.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뿅.